네, 안녕하세요. 정고수TV 정진관입니다. 오늘은 그린벨트 해제 확정, 서북부 최고가 확정이라는 주제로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인공은 대곡역이 될 것 같고요. 어떠한 내용인지 빠르게 한번 살펴볼게요. 출발하겠습니다. 자, 정고수 대곡역 관련돼서 굉장히 많은 영상 만들었었고요. 대한민국 부동산이 다 망해도 끝까지 살아남을 그곳 대곡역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오늘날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발표를 했어요. 일단 운은 이렇게 띄워졌습니다. 24년 8월 9일이고요. 오세훈 서울시장 그린벨트 프로 신혼부부 주택 공급토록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 오늘날 인구가 폭발적으로 감소를 하고 있고 아이가 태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 신혼부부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많은 아이들을 낳기 위해 주택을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좋은 입지에 공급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획재정부랑 여러 가지 기관들 대표들이 모여서 계획한 그것, 그게 오늘날 발표를 했다. 다시 말하면 젊은이들을 위한 집을 짓도록 하겠다. 그거를 그린벨트를 풀어서 짓겠다라고 발표한 바 되고요. 이게 오늘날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서울 서초 서리풀에 2만 호를 짓겠고 고양 대곡, 의왕 오정과 왕곡, 의정부 용현에 3만 호를 공급토록 하겠다. 즉 수도권에 5만 호를 짓도록 하겠다라고 국토교통부에서 발표를 했고요. 자, 그 발표는 24년 11월 5일 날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의 주인공 대곡역세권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대곡역세권 같은 경우에는 5개 노선이 지나가는 그곳, 즉 펜타역세권이라고 불리고요. 한 개가 지나가는 것은 그냥 역세권, 두 개는 더블 역세권, 세 개는 트리플 역세권, 네 개를 쿼더블 역세권, 다섯 개를 펜타역세권이라고 불러요. 즉 대곡역세권 같은 경우에는 펜타역세권에 해당이 되는데 그 노선이 GTX-A 노선, 3호선, 경의중앙선, 서해선, 교외선 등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다. 대한민국에 이렇게 5개 노선이 지나가는 곳 그리 많지 않습니다. 한 왕십리 정도, 김포공항 정도가 될까? 그 엄청난 역사를 머금은 그곳이 오늘날 주택으로 바뀔 거다라고 국토교통부가 발표를 한 거죠. 자, 조금 더 살펴볼게요. 자, 대곡역 인근을 앞으로 복합 환승센터도 구축을 하고 역세권 인근에는 자족 업무시설을 배치하고 조금 더 멀리 떨어진 곳에 주택을 짓도록 하겠다라고 이번에 발표를 했고요. 자, 주변의 지하철뿐만 아니라 도로도 굉장히 좋아요. 자유로, 외곽순환도로, 서울 문산고속도로 등 이쪽 일대에 굉장히 좋은 교통편이 많이 몰려 있어요. 따라서 개발 압력이 굉장히 높은 곳 1번이 대곡역이 됐다. 그게 오늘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대곡역사를 중심에 두고 요 빨간 색깔 선 테두리 쪽으로 개발을 하도록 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고양 화정역 좌측 부근이 퀀텀 점프할 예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대곡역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이러한 모습으로 발표를 했었어요. 자, 요거를 지도에 그대로 올려보면은 요렇게 구성이 됩니다. 즉 대곡역을 중심으로 동쪽 부분만 이번에 발표 계획을 했고 서쪽 부분, 요쪽 섹터는 들어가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일산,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베드타운이라 불리는 게 오늘날 현실이에요. 일산 테크노밸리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서울로 출퇴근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사정이고, 고양 테크노밸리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서울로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크게 줄어들 것 같진 않아요. 따라서 대곡역사를 중심으로 지식산업 단지, 일자리 등을 잔뜩 들어갈 걸로 예상을 했으나 이번 계획에서는 쏙 빠졌다. 주택 공급을 목적으로 발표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어쨌든 조금 더 범위는 커졌고 좌측 부분, 일자리 부분은 빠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과거서부터 오늘날까지 굉장히 많은 철도가 들어가 있는 대곡역인데 이게 왜 개발을 하지 못했나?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대곡역세권 개발 논의가 본격적으로 2010년부터 진행이 됐어요. 복합 환승 시범 사업지로 선정이 됐으나 이게 차일피일 미뤄졌고요. 그래서 2016년도에 고양시랑 GH 경기도시공사가 됐죠. 그리고 철도공단 3개가 뭉쳐서 업무 협약을 맺었어요. 자, 그런데 두 개 기관의 색깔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직주 근접, 일자리를 대곡역에 잔뜩 넣자라고 이야기했었고요. GH 같은 경우에는 집 짓자 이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거죠. 따라서 두 개 의견이 마찰이 생겼는데, 자, 이게 오늘날 조금 더 상위제재죠. 국토교통부에서 이렇게 결정을 했다라는 겁니다. 9,400세대 주택단지로 개발토록 하겠다. 달리 얘기하면 국토교통부가 고양시로부터 알곡을 빼먹은 것과 다름이 없다. 정고수도 충분히 공감할 수밖에 없는 의견입니다. 자, 정고수도 고양시에 한 4년, 5년 정도 살았었는데 출퇴근이 굉장히 지옥이고요. 그쪽 일대 양질의 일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아침만 되면 사람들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는데 이거를 그쪽 일대에 조금 양질의 일자리를 넣으면서, 자, 그쪽 일대에 조금 더 양질의 일자리가 많이 늘어나게 되면은 출퇴근 인구가 자연스럽게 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본 발표는 역시나 집 짓는 거, 베드타운 목적으로 고양시를 활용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 국토교통부가 고양시를 가지고 약간 테스트한다는 느낌도 들어요. 24년 9월 24일자고요. 기존의 노후주택을 용적률을 300%까지 끌어올려서 개발도록 하겠다라고 하고, 대화역, 주엽역, 정발산역 등 이렇게 역사별로 테마를 잡아가지고 낮았던 아파트 허물고 조금 더 높이 짓는 사업을 하겠다고 발표를 했으나 이것 또한 굉장히 현실성이 낮고, 더 나아가서 문화산업 중심 역세권 같은 경우에는 오늘날도 빈상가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업성이 과연 나올까라는 question 아니 들 수 없고요. 더 나아가서 고양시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키겠다라고 생각했던 그 고양 창릉 신도시 또한 자족용지, 일자리를 만드는 그곳 또한 축소토록 하겠다라고 진행되고 있어요. 즉 다시 한번 베드타운의 그 입지가 그 컨셉이 조금 더 선명해지는 게 고양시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대곡역 인근에 어떻게 만들어진지 살펴보면은 대곡역 바로 앞쪽에는 복합환승센터 들어가고요. 자조 건물 시설이 여기 조금 들어갈 것 같아요. 그 이외에는 상업시설, 공원 등 들어가고 저 위쪽에 집들이 잔뜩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죠. 하지만 앞으로 기대해 볼 곳은 대곡역 좌측 부근 이쪽 섹터에 얼마나 양질의 일자리, 컵 환승센터와 연계해서 개발이 될지 그 부분에 조금 더 고양시는 집중해서 추진해야 되지 않을까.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하면 이렇습니다. 그린벨트 해제 확정됐고요. 서북부 일대에 이러한 교통편을 머금은 곳은 단언컨대 없습니다. 자, 대곡역 앞으로 퀀텀 점프 예상되고요. 이쪽 일대의 주택을 선점하신 그분들 미리 앞서 축하드립니다. GTX-A 노선, 3호선, 경의중앙선, 서해선, 교외선 이 이외에도 앞으로 조금 더 추가 노선이 예정된 바 있죠. 대곡역 반드시 주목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며 이 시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고수였습니다. 안녕.